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 식탁의 가치는 무엇인가? 가버나움에서 세리 일을 하던 마태는 딱 한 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그리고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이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마태의 집에는 예수님과 제자들, 세리들과 죄인들이 초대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앉은 식탁에는 이렇게 제자들, 세리들, 죄인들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당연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정죄의 화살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부르러 막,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식탁엔 누가 앉아 있습니까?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인사들이 앉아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이 절실히 필요한 소외된 사람들이 앉아 있습니까? 우리 가정의 식탁에, 우리 교회 식탁에 어떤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습니까? 식탁의 가치는 메뉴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